절요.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럼 뭐 남녀 노유 빈부 귀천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이마에 표를 받든지 오른손에 표를 받게 하고, 그 다음 십칠 절 보십시오. 누구든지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자, 보십시오. 이제 모든 사람들이 상거래를 하는데 돈을 쓰지 않습니다. 현찰이 없어요. 이마에다가 표를 받고 혹은 손에다가 표를 받는데 그 뭐 레저로서 픽 하면서 찍어버릴 수 있어요. 이마에다가 레저로 찍을 수 있고 손에도 찍을 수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전부 장사해요. 왜냐, 돈 계산기에 가서 자기 물건 다 사놓고 난 다음 계산기에 가서 요사이는 현찰이고 카드 내지 않습니까? 카드 내가지고서 카드로 찍 해가지고서 카드 찍지만 그냥 그냥 손에 있는 그 레자로 이게 쓰는 숫자, 자기 숫자, 그 싹 이렇게 되면 자기의 은행 구좌에서 그만한 돈이 뽑혀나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마 딱 카메라가 있었어요. 카메라 앞에 이마만 이렇게 하고 지나가면 어, 자기 고유 남바가 다 거기에 들어가서 자동적으로 은행에서 예금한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찰이 없어버립니다. 저 그리스도 시대는 현찰 거래가 없어요. 모두 다 이마에 표받든지 손에 표받아서 상거래하는 거죠. 요사이 우리 한국에도 이제는 점점 현찰 가지고 하지 말고 모든 음식점에서 음식이나 물건 팔 때 카드 쓰라 하지 않습니까? 정부에서 카드 쓰라. 왜? 세금 문제 때문에. 현찰을 주면은 언제나 빼돌릴 수 있지만 카드를 하면은 증거가 남으니까요. 카드를 가지면 나도 카드에 증서를 가지고 있고 또 점포에서도 카드를 해준 증거가 남아있기 때문에 세금 포탈 못합니다. 이러므로 현찰 쓰지 말고 카드 쓰라, 카드 쓰라. 오늘날 전 세계에서 제일 현찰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한국 사람이 미국이나 구라파에 여행하면 도둑놈들이 제일 노리는 것은 한국 사람들은 현찰을 많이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현찰 빼앗아요. 미국에 가면 거의 현찰 없어요. 거의 다 카드가 쓰죠. 그럼 잡아봤자 현찰이 없으니까 훔칠 게 없어요. 뭐 카드 훔쳐봤자 즉시로 카드 회사에 전화하면 중지돼 버리니까. 그런데 앞으로는 이 카드도 이제 소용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고유 남바를 주어가지고서 그 고유 남바로 가지고서 모든 거래를 다 합니다. 이제는 모두 다 금융기관에 자기의 구좌를 가지고 그 고유 남바를 통해서 돈 버는 것도 그 금융기관으로 다 들어가고 돈 나가는 것도 금융기관으로 다 들어가고 그리고 쓰는 것은 자기 고유 손에 있나 머리에 찍어놓은 고유 남바를 가지고서 하는 거예요. 그 옛날에 제가 이 이야기를 신학교 시절에 읽었을 때 속으로 참 웃기는 소리 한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냐 했는데 불과 이 짧은 세월 동안에 이건 뭐 다 알, 요사이 특별한 곳에 들어갈 때는 이런 손 지문 넣으면 삑 하고 문이 열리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눈동자, 마차가 눈동자 이렇게 들어보면 자기 눈동자 미리 기록해놓은 눈동자 맞으면 문이 열리고 눈동자하고 문 안 맞으면 문 안 열려요. 요사이는 손에 지문하고 눈동자 뭐 이런 것 가지고서 중요한 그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고 하는. 이러므로 이제 뒤에 보면 알겠지만 육육육 숫자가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십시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수는 칠이고 이 세상 수는 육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도 육이고 적그리스도도 육이고 거짓신도 육이니까 육육육 삼위일체 아닙니까? 하나님 말하면 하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칠이고 예수님도 칠이고 성령님도 칠이니 칠칠칠로 나갈 수 있지만 적그리스도의 수는 용과 적그리스도와 거짓선지자 합쳐서 육육육 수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육육육 해서 구라파 사람들은 육육육 어? 일 다시로 나가고 미국 사람들은 육육육 이 다시로 나가고 뭐 우리 한국 사람은 한 칠쯤 줬다면 육육육 칠 다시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의 생일하고 주민등록번호 그렇게 나가면 그게 여러분 수가 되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오늘날 또 우리 주민등록 보면 여러분, 여러분 생일에다가 그 다음 주민등록번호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국제적으로는 각 온 세계가 나누어 준 수대로 미국 구라파 일, 뭐 미국 이, 뭐 일본 삼, 뭐 우리 한국 사 이러면 그 국가번호 넣어가지고서 육육육 국가번호, 그 다음에는 여러분의 생일 주민등록번호 픽 하고 머리에 찍어버립니다. 그럼 눈에 안 보이지만 여러분 전부 여러분께서 구좌를 이마에 찍고 있든지 손에 찍고 있어요. 짐승의 표를 받아가지고서 거기에다가 국가번호와 자기의 생년일과 주민등록번호를 찍어버리면 그건 뭐 온 천하에서 그건 자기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체의 그 수가 유럽의 적그리스도의 본부인 중앙은행의 거대한 컴퓨터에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뭐 꼼짝하지 못해요. 모든 상거래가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적그리스도를 경배하고 그 수를 받지 않으면 직장도 못 구하고 장사도 못해요. 그리고 산에 가서 혼자서 흙 파먹고 살려면 모르겠어도 그 이상 이 세상에 살기 위해서는 직장도 구하지 못하고 구멍가게 하나라도 마음대로 운영하지 못하니 살아갈 수가 없지. 그러니까 후 삼 년 반 동안에는 모두 다 적그리스도의 숫자를 받게 됩니다. 육육육 숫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짐승의 수를 받은 사람은 다 죽인다 그랬어요. 주님께서는 짐승의 수를 받은 사람을 다 멸하십니다. 칠 년 환란이 지나고 난 다음 주님 강림하셔서 이 땅에 살아남은 사람은 여러분 유대인의 후손인 야곱의 자손이 이스라엘 백성, 페트라성에 숨었던 그 사람들이 거의 전부가 살아남지요. 그 이후에는 다 죽임을 받습니다. 아마겟돈 전쟁에서 주님께서 오셔서 그곳에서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는 잡아서 그냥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버려요. 그리고 모든 육육육 숫자를 받은 사람은 다 주님께서 멸하시고, 사탄은 잡아서 칠 년 동안 무저갱에 가두어 놓아버리고, 그리고 페트라성에 숨었던 유대인들은 약속받은 대로 천년왕국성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육의 선민들이 천년왕국 동안에 이 땅에서 번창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구원받으려면 여러분 칠 년 환란 중에도 전 삼 년 반 동안에 구원받아야 돼요. 전 사 년, 삼 년 반 동안에 순교를 당하든지 십사만 사천인의 전도를 받고서 목숨 걸고 주님을 믿어서 들려 올라가든지, 마지막으로 두 증인의 증거를 받고 그때라도 회개하든지 하지, 아예 공격적으로 후 삼 년 반에 들어가면 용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삼위일체가 합쳐서 다스리고, 그리고 뭐 적그리스도를 높이고, 그 다음에는 적그리스도 통치하에서 모든 경제활동을 육육육 숫자로서 경제활동을 하게 되면 꼼짝하지 못합니다. 우리 그 적그리스도의 표를 안 받을 도리가 없어요. 못 살아나는데.
하루 끼니도 가질 수 없어요. 이러노, 이러므로 모두 다 적그리스도의 지배하에 들어가야 되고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멸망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경제활동이라는 것은 사람이 먹고, 먹어야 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별 도리 없이 육육육 숫자를 받아야 경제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뭐 경제활동이 자기 한 나라만 되나요? 지금도 벌써 우리는 세계를 상대로 해서 경제활동을 하지 우리 한국 하나만 위해서 경제활동을 하나요? 우리 저 시골에 있는 구멍가게 하나라도 지금 경쟁력을 가지려면 세계와 같이 경쟁해야 됩니다. 구멍가게에서 파는 물건이 여긴 너무 비싸고 다른 데는 싼데, 그럼 뭐 요사이 인터넷을 통해서 탁 두드려보면 물건이 어디서 값싸고 어디서 비싼 게 다 나오는데 구멍가게 하나라도 경쟁력이 잃어버리면 구멍가게 닫아야죠. 지금 이제 구멍가게 주인도 전부 다 인터넷 해야 돼요. 아침에 나서 인터넷 눌러보고, 어? 아직 부산에는 이 물건이 얼마고 대구는 얼마고 서울은 얼마고 여기는 얼마다. 아, 그럼 우리도 그 물건 그게 맞춰야 되겠구나. 해야 돼요. 우리 한국의 여러분 배추 장사, 그렇지만 계란 장사하는 사람도 인터넷 통해서 보고, 아유, 한국에는 물건이 폭락됐는데 일본에는 물건이 아주 비싸구나. 일본으로 수출해야 되겠다. 서울에는 물건이 아주 싼데 부산에 비싸구나. 빨리 부산으로 반출해야 되겠다. 요사이 배추 장사, 계란 장사도 컴퓨터 써야 돼요. 안 그러면 뭐 도저히 안 돼요. 저 며칠 전에 청와대 대통령께서 조찬을 하도록 교회 대표들을 불러서 조찬할 때 대통령이 하신 말씀이 금년도에 전력을 기울여서 여성들, 우리 한국의 주부들만 하더라도 컴퓨터를 사용하는 분들을 이백만 명으로 만들겠다. 지금 한 백만 명 주부들이 컴퓨터를 쓰는데 그걸 배로 해서 이백만 명 컴퓨터를 쓰도록 정부에서 도와주겠다 그랬습니다. 컴퓨터, 인터넷, 인터넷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 전 세계와 연결된 정보통신망이라 그 말인 것입니다. 인터넷, 인터내셔널, 인터내셔널이 인터란 말입니다. 넷라는 것은 월드와이드 네트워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온 세계를 연결한 정보통신망이라 그것이 인터넷입니다. 그 인터넷에 앉으면은 온 세계가 다 연결되어 있어요. 뭐 미국도 마음대로 들어가서 온 미국 도서관으로, 온 미국 백화점으로, 대학으로 다 휘젓고 다닐 수가 있고, 영국도 프랑스도 일본도 독일도 인터넷에 앉으면은 막 온 세계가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온 세계가 다 연결되어 있어요. 네트워크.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온 세계에서 물건을 팔고 사고 그리고 장사하고 온 세계적으로 정보를 얻고 교육을 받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오늘 시대에 인터넷을 쓰지 아니하면 우리는 진짜로 단군 시대로 돌아가요. 현재는 이제 여러분 지금은 웃으시지만은 앞으로 한 사, 오 년만 지나면은 인터넷 안 하고는 시장도 못 봐요. 왜 이런 큰 백화점 같은 백화점이 없어져요. 유통기관만 남아요. 창고만 남고 이런 큰 백화점이 없어져요. 왜 인터넷을 통해서 전부 다 백화점을 열어놓기 때문에 가상 스페이스인 인터넷에 백화점 물건을 다 여러분 댕기면서 봐요. 인터넷 보고 클릭하고 내가 살 것 하면 그 연락하면 유통 창고에서 그냥 물건 갖다 주죠. 뭐 요사이 같이 큰 백화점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이제 앞으로 대학도 큰 건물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 대학에 가서 학생들 앉아서 공부 안 해요. 집에서 대학엔 조그마한 강의실에다가 인터넷 앞에 와서 교수들이 강의하면 집에 앉아가지고서 학생들이 전부 다 인터넷 통해서 그 강의 다 받아요. 이제는 미국 유학 갈 필요 없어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 강의를 우리 집에서 다 그대로 받아요. 세월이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빨리 정보통신이 발달이 되어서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러니 요사이 십 대나 이십 대는 인터넷 세대이기 때문에 그게 잘 습관화되어서 잘 살아가겠지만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큰일입니다. 큰일이. 큰 맹이 돼가지고서 자, 이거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할라니 배울라니 골치 아프고 안 할라니까 뒤떨어지고 별 도리 없이 배워야죠. 우리 교회에서 지금 주일날마다 여러분 컴퓨터 사용법과 인터넷을 공짜로 강의하고 있으니까 시간 내서 우리 교회 교육관에 가서 배우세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나이가 육십오 세가 되어서 지금 뭘 배우겠습니까? 그러나 안 배우면 난 목회도 못해요. 왜 온 세계에서 내게 편지 오는 것이 인터넷을 통해서 편지가 와요. 옛날엔 편지 붙였지만 이제는 편지 안 붙여요. 내가 세계 하나님 성의 총회장이니까 내게 무슨 연락하거나 내게 편지하는 건 모두 다 전자메일로, 이메일로 와요. 인터넷 통해서 이메일로 편지가 오니까 편지 내가 받아서 읽고 그 다음 내 편지도 이메일로 보내고. 심지어 요사이 우리 대교구장들, 지성전 담임 목사들에게 내가 일일이 여기 오라고 안 합니다. 회의 안 합니다. 내 사무실에서 전부 다 인터, 어, 이메일로 보내요.
이메일로 쫙 보내버립니다. 전부 다 거기서 받아보고서 또 그대로 또 이메일로 내게 쫙 연락이 와요. 그거 안 쓰면 뭐 살아갈 수가 없어요. 옛날식으로 전부 다 자동차 타고 몇 시간을 터득거리면서 이 본부로 오너라, 여기서 의논하자, 그거 없어요. 이건 전부 다 이메일로 다 어, 지시하고 이메일로 보고 다 오고, 얼마나 시간을 절약하며 경비를 절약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니 적그리스도가 이것을 얼마나 다행으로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세계가 뭐 완전히 한마당이에요. 한 집이에요. 안방과 건너방 같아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지금 유럽에 있어도 사실은 컴퓨터나 이메일 하려고 딱 열면 스크린에 적그리스도가 먼저 나와서 잘 있냐? 그럽니다. 너 요사이 게을러지면 너 가만 안 둬? 뭐 그렇게 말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뭐 안방과 건너방에 적그리스도와 같이 살아요. 뭐 옛날처럼 어버이 수령이라고 해서 북한에 사진 붙여놓고 있을 필요 없어요. 이건 실제로 이메일이, 아, 이메일을 통해서 자꾸 연락이 오고, 그 다음에는 컴퓨터만 열어놓으면 나와가지고 적그리스도가 직접 말을 하는데요. 무시무시한 세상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만 지나면은 여러분, 이 정보통신이 어마어마하게 발달이 돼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그런 속도로서 온 세계가 하나로 연결됩니다. 그것만 그렇습니까? 인체공학이 너무 발달돼가지고서 요사이 돼지를 길러가지고 사람 기관을 만들어내는 일을 영국에서 거의 성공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자꾸 갈아 끼워요. 심장이 나쁘면 돼지 한 마리 잡아가지고 돼지 심장 갖다 넣어놓고, 돼지 간 넣어놓고, 돼지 폐 넣어놓고, 이래가지고서 오래오래 살 수 있는 그런 일도 생겨날 것이고, 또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서 나는 음악 천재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유전자 조작을 해서 음악 천재를 만들어내요. 벌써 아예 그냥 애를 낳기 전에 주문 생산해요. 주문 생산. 나는 음악가를 내고 싶다. 나는 아인슈타인 같은 과학자를 내고 싶다. 나는 어, 마라소너, 그렇지 않으면 나는 운동 어, 잘하는 이 야구, 박세리 같은 골프. 전부 미리 주문해가지고서 유전자 조작해서 주문 생산해요. 그러니 뭐 세상이 말세가 안 되겠습니까? 전부 뭐 사람도 주문 생산하고, 어, 그리고 또 cloning 해서 자기와 꼭 같은 사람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기와 꼭 같은 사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죽을 때 자기와 꼭 같은 사람 만들어 놓고 싶으면 꼭 같은 사람 만들어 놓고 가요. 자기가 꼭 같아요, 그냥.
영국의 복제양 도리, 그것이 생산된 이후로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돼지도 똑같은 돼지를 뭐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이상 더 세상을 그대로 내버려 둘 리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많이 할 수 있는 인간, 인간 생명 창조, 여기까지 사람이 들어가서 그걸 뭐 조작을 하니까 더 이상 하나님께서 내버려 놓지 않고 이제는 그만하자, 게임 그만하자, 이렇게 하실 때가 쉬 오실 것입니다.